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번호가.
그러니까요. 엄청 외우기 쉬웠어요.
아,
식사는 하셨어요?
네.
저도 했어요, 방금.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러니까요. 엄청 외우기 쉬웠어요.
아,
식사는 하셨어요?
네.
저도 했어요, 방금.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마포라고 써 있어서 여긴 줄 알았어요.
네.
마포역, 마포. 바로.
음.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좋으시네요. 어,
여기 택시 잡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요? 빈택시 천진데요?
진짜요? 잘 안 잡더라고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아, 근데 여의도는 9시 넘어가지고 택시 잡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도 한참 기다리다가 어쨌든 너무 너무 감사해요.
음, 네. 그러실래요?
아, 원래 그 뭐라고 얘기해야지? 이게 접질러는데 옛날에는 접질러도 그냥 한 3일이면 그냥 막 걸어 다녔는데 지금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laughs> 접질렀는데 잘 안 나가지고 지금 한 3주, 3주, 이제 3주 차 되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아침에는 제가 택시를 타고서 출근을 하거든요.
네.
근데 되게 잘 잡혀요. 엄청. 근데 퇴근할 때는 여기가 여의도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9시부터 제가 이제 야근을 하면 보통 9시에 퇴근을 하는데 9시부터 안 잡혀. 왜 안 잡혀요? 나 그게 제일 궁금해. 왜 안 잡혀요?
아침 9시요?
아니요, 저녁에 퇴근할 때.
요즘에는 저녁 9시부터 한 10시부터 9시, 10시가 제일 피크 시간이에요.
음. 음.
그 시간에 어쩌다가 나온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왜 안 잡히냐고.
근데 9시, 제가 10시, 9시 반부터 나와가지고 안 잡혀서 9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안 잡혀가지고 그나마 좀 일찍 나왔거든요?
네.
근데 더 안 잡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오늘요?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이 아니고 계속 한 3주 동안 계속 9시 잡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택시 타고 집에 가는 게.
오늘은 빈 택시도 되게 많고 그래서 손님이 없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어제도 그렇고, 지난주도 그렇고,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진짜 일찍 잡히긴 했거든요.
지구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려워요. 집에 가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 희한하네요. 택시는 많은데, 빈택시가 많은데, 택시 잡기는 어렵고 이상하네.
진짜요? 카카오, 맨날 카카오 잡으면 맨날 이것도 카카오 지금도 그 카카오티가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이제 일반 택시를 잡다가 일반 택시가 잘 안 잡히면 벤티나 뭐 블랙이나 이런 진짜 진짜 상대적으로 엄청 빨리 잡혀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택시를 타고 다닌 지 한 3주 되는데 아침에는 진짜 잘 잡히거든요. 근데 밤에는 잡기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약간 있는데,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뭐, 그 정도 나이 되면 나이가 있다고 얘기하지 않는 게 아닌가?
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년의 나이가 있는데 요즘 제일 많이 듣는 게, 그러니까 집에 가서 뭐 하냐, 주말에 뭐 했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 제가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하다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집에서 누워 있었어? 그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누워서 뭐해? 심심하지 않아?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주말에 그냥 보통 누워 계세요, 이렇게요?
그쵸, 그쵸, 그쵸.
바닥에요?
일단 뭐 핑계 대자면 다리가 다쳤으니까 누워있기도 하는데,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그러니까 뉘앙스는 그렇게 얘기하지 그러니까 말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뉘앙스 자체가 왜 그렇게 살아?
어, 네, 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살 수도 있죠. <laughs>
근데 사실 사람들이 뭐 부지런한 사람만 있진 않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주말 동안에 썼던 에너지를 약간 채우기 위해서 집에서 주말 동안에 약간 누워서 숨만 쉬는 사람들도 있긴 하거든요. 저 약간 저는 그런 사람이라서.
예. 평소에 많이 돌아다니고 힘들게 일한 사람은 주말에 정적으로 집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쉬는 거고요.
어,
평소에 이렇게 좀 안 돌아다니고 정적으로 앉아서 일하고 공무원이나 이렇게 선생님처럼 앉아서 하는 사람들은 주말에 돌아다니는 게 쉬는 거예요.
응.
막 맛집도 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바깥 바람 쐬고 반대되는 걸 하는 게.
근데 저는 평소에 돌아다니지 않는데 의자에서만 일하는데.
아, 근데 주말에도 또 그게 쉬는 거예요?
네, 주말에는 누워만 있어요. 왜냐면 저는 약간 그게 쉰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냥 어쨌든 그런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어, 네. 자기 스타일이죠.
근데 근데 그게 사람들이 약간 아, 선입견들이 있는 사람도 있어.
막 이거 왜 그렇게 해? 왜 그렇게 자기는 그건 자기 스타일인데.
그쵸. 왜 그러고 살아? 왜 안 심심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는 안 심심하니까.
음.
그거 자체가 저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어쨌든 각자가 갖고 있는 배터리는 좀 다르잖아요.
아, 에너지 충전하는 거요? 맞아요. 그거예요.
저는 사실 작년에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딱 플로우를 보면 재작년에 11월 달에 회사를 퇴직을 하고, 그리고서 1년 13개월, 그러니까 1년 13개월 동안에 일을 안 하다가, 그러니까 작년 11월 달부터 다시 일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13개월 동안에 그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욕구를 많이 채웠어요.
예, 안 하다가 쉬다가 이라면 많이 하게 되죠.
어, 어.
더 열심히.
근데, 그쵸. 근데 이제 그런 루틴이 여러 번 있긴 했었는데, 작년에도 그렇게 내가 일을 하고 싶은 욕구를 채우는 시간이 됐던 한 해를 보내긴 했거든요. 그게
그때 너무 무리하셔갖고 계속 쉬는 거 아니에요, 주말에도?
그렇게 했죠. 그 재작년까지 제가 맨날 주말 없이 일을 계속 하다가, 원래 좀 쉬어야지.
아, 그렇게.
원래는 이제 한 3개월을 쉬어야지 했는데, 그러니까 뭐 약간 개인적인 일도 있어가지고, 그게 약간 길어져서 13개월을 일을 하다가 이번에 이제 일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일을 한 지 11월 달부터 했으니까 지금 한 5개월을 했잖아요.
아, 예.
근데 5개월을 일을 하는데 그게 금방 소비가 된 거예요.
아, 몸에 이렇게 에너지가요?
그때 이제 일을 하고 싶은 욕구가 5개월 만에 다 소진이 됐어, 지금.
예. 아,
그래서 이제 또 고민을 하는 거죠. 빨리 때려치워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어,
근데 그 와중에 다리까지 다친 거야.
예.
근데 사실 이게 그 13개월을 쉬는 동안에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모아놨던 돈들을 막 소비를 하잖아요.
일 안 하는 동안에 쓰게 되죠.
13개월 동안 다 썼잖아요.
예.
돈을 그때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집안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 전에 모아놨던 돈을 쓰는 거죠.
그쵸.
쉬면.
그때 당시 병원비도 엄청 많이 쓰고, 돈을 많이 쓰고, 아, 빨리 돈을 벌어야 되겠다고 해가지고 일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사실 좀 그 전에 20대 후반, 30대 초반에도 이 똑같은 루틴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똑같이 쉬다 보니까 일을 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겨가지고 그때는 그거를 한 3년을, 한 3년 동안에 계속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막 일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 전에 일을 쉬었을 때, 아, 빨리 일하고 싶다는 그 감각 자체가 한 3년을 갔는데, 이번에 5개월 만에 그게 딱 없어진 거예요.
어,
그랬어요. 그래서 요즘 또 그 생각을 하죠.
일이 약간 적성에 좀 안 맞는 그런 일인가요?
안 맞다기보다 금방 아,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좀? 일을 근데 많이 하셨네요. 아침 9시에 나오셨으면 12시간 가까이 됐었죠.
그쵸. 이건 맨날 하죠. 맨날 이렇게 일을 해요.
하여튼 집에 있어도 이 집안일도 하게 돼요. 막 이것저것 일이 있어요.
아, 그런 거 말고 이제 집안일 말고 전 사실 집안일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혼자 살기 때문에. 저는 다른 거보다 이렇게 오늘 굉장히 빨리 택시를 잡은 게 너무 좋아.
아, <laughs> 괜찮죠, 그런 건?
여의도에서 이렇게 빨리. 여기서 세워주시면 돼요.
여기에요?
네, 감사해요.
여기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버스가 오네.
안녕히 가세요.
자, 잊으신 물건 없는지 확인하셨죠? 내리실 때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
네.
조심해서 가세요. 다리 다치셨으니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평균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제가 멘트 해야 돼요.
응.
<laughs> 잊으신 물건 없는지 확인하시고 내릴 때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 그거 빼요. 다시, 다시, 다시.
마지막. 다시 다시.
그거 하면은 자, 잊으신 물건 없는지 확인하셨. 아, 자는 빼야 돼. 다시 할게요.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